어, 동영아.
진호 뭐해?
<laughs> 나 지금 일하고 있었지.
전화 받아도 돼?
어, 괜찮아.
아 진짜? 너 생각나서 전화했어.
지금
진호?
진호?
친구 맞아?
그냥 고등학교 친구.
아 진짜?
네.
난 도영아 이래서 말투 왜 그러냐고.
어, 동영아.
<laughs> 남자친구끼리 저렇게
아니 왜냐면
아 저도 뭔지 아는데 친구가
얘기 안 해.
무슨 얘기인지 알아 난.
엄청 sweet해요.
뭔 말인지 알죠?
아, 예.
진호야 그러면 퓨 이러지.
예를 들어 나한테 성우야 그러면 미친놈이냐?
뭐야?
바로 여기. 일단 목소리 듣는 순간 길 받고 시작하는 거야.
갑자기.
저도 뭔지 아는데 이 친구가 엄청 sweet한 친구예요. 원래.
아, 원래 그런 친구야?
원래 목소리 톤이 되게 부드럽고.
아.
인생이 나오는 거야.
네.
나 저번에 그 어떤 서류 준비한다고 한 달 전에 학교 한번 다녀왔었거든.
아 진짜?
우리 학교의 자랑 이러면서 김동영 사진이 없는 거야.
아, 어.
그래서 나도 없던데? 보니까?
그러니까 우리가 없으면 안 되는데, 그지 않아?
그러니까 우리가 없으면
좀 애매하긴 한데 우리가 없으면? 우리가 진짜 좀 그거긴 했는데 우리가 약간 제일 핫할 때였는데.
너보다 내가 약간 또 한수 위긴 해.
그지? 그때는 그랬지. <laughs>
학교 다닐 때는 또 약간.
그 친구는 고등학교 때 친구인데 제가 전교 부회장이던 시절에 전교 회장을 했던 친구입니다.
어이구. 차차차 자이브 대회를 개최하겠다.
야, 공총회를 하겠대.
아 저희 그 댄스 스포츠가 그 체육 그 과목 중에 하나였어요, 저희.
뭐야? 아, 여기서 공약 지킨 거 몇 개 있어요?
제가 사퇴를 했어요.
아.
아, 이거 붙고 나서?
네?
아.
김동영 황금기. 그때 약간 스타였거든요, 제가 학교에서. 제가 이번에 축제를 나가느냐 마냐가 약간 학교에서 되게 이슈였어요.
아, 예. 아, 밴드.
<laughs> 다른 학교에서도 구경 오기도 하고 제가 다른 학교를 찬조 공연?
<laughs> 뭐야, 이러면 진짜 스타인데.
그럼 저를 막 불렀어요.